중앙도장장 윤준환입니다. 일 교부터 사 교까지 오늘은 그 중에서 일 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측면타 일 교는 상대방이 들어 올렸었을 때 그와 동시에 입신을 상대방 측면으로 들어가주고 그러면서 상대방 팔꿈치 손을 잡습니다. 한 발 앞으로 나가면서 밑으로 내려줍니다. 마찬가지로 상대방 측면으로 입신합니다. 그 다음에 상대방 뒤쪽으로 전환. 정면에서 절대 받지 마십시오. 꼭 상대방 측면으로 들어갈 수 있게. 그 다음에 상대방 뒤로 들어가서 마무리. 일교의 경우는 얼마든지 숙달만 가능해지면은 실제 상황에서도 호지술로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멘트를 생각이 안 난다.
또 자르고.
네, 자르고 다들 열심히 수련하셔서 도장에서도 네. <laughs> 모르겠다. 자, 그냥 여기서 컷.
컴퓨터 해지고.